용봉산에 왔습니다. 용봉산이 어디 있냐면 홍성에 있습니다. 충남 홍성. 브리핑 할게요. 자, 현위치 여기입니다. 여기 현위치. 자, 우리는 일로 이렇게 해서 일로 갑니다. 일로. 최영장군 활터로 해서 용봉산을 찍고 이렇게 능선 타고 악기봉 지나서 용바위로 갑니다. 용바위에서 이렇게 거북바위로 해서 하산을 하게 됩니다. 자, 두 시간 삼십 분 적혀 있는데 우리는 앞만 보고 달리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한 네 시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시죠. 고고! 동이 트고 있습니다. 산 전체가 아기자기하고 약간 정원을 꾸며놓은 듯한 그런 느낌? 여기 곤지암의 화담숲이 조금 생각나네요. 아, 약간 느낌이 그 느낌이에요. 자, 하, 좋네요. 고고! 이게 흔들바위랍니다. 흔들바위. 삼십 분을 오르다 보면 이 흔들바위가 나오는데요. 자, 일단 흔들바위니까 제가 한번 이게 흔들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불합니다. 여기는 최영장군 활터입니다. 아까 흔들바위에서 오 분 정도만 더 올라오면 이런 최영장군이 활을 쏘면서 말을 타고 활을 쏘고 뭐 연습했던 무술을 연마했던 곳이라고 하는데, 하... 여기 다 주변이 산이고 공터가 없어. 공터가 없어. 이런 데서 무슨 말을 타고 활을 쏘고 했다는 거지. 저는 믿음이 안 가네요. 야, 하영, 넌 믿음이 가냐?
안 가요.
안 가지?
네.
아, 이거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네요. 예. 좋네요. 저희는 사실 단풍을 구경하기 위해서 왔는데, 단풍은 잔, 산 전체에 아직까지는 이 산이 단풍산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단풍이 그래도 조금 있는데, 이 전체적으로 보면 웅장한 단풍은 어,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단풍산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대신 이 경치라든가 산세라든가 아기자기하고 이런 것들, 오르는 재미 이런 것들은 확실히 단풍을 보상해주고 남네요. 자, 여기 브리핑 한번 다시 갈게요. 봐봐요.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맘, 이거 뭐 쉬지 않고 맘만 먹고 오면은 삼십 분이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정상까지 한 삼십오 분, 삼십 분이면 갈 것 같아요. 예, 초보자도 쉽게 올라올 수 있는, 어, 그런 산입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현위치에서 여기 정상 찍고 악기봉으로 해서 휴게소 용바위 쪽으로 가서 하산할 겁니다. 정상으로 고고! 저기 정상 고고! 용봉산 정상입니다. 해발 삼백팔십일 미터. 한 사십 분이면 충분히 올라올 것 같습니다. 저기 저기 고양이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 산이 낮다 보니까 고양이들, 동네 고양이들도 여기 오나 봐요. 예, 그만큼 낮은 산이고요. 이, 예, 난이도는 아, 하입니다. 하. 아, 어렵지 않습니다. 초보자들도 이렇게 충분히 쉬엄쉬엄 올라오면은 완주할 것 같습니다. 어렵지는 않은 산이다. 충분하다. 근데 경치는 트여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경치 점수는 good, very good. 자, 그리고 여기가 서해안이라서 어, 높은 산이 별로 없잖아요. 이 정도만 돼도 이 서해안 쪽에서는 내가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내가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인 것 같은 느낌? 그 느낌 좋잖아요. 산에 올라온 지 사십 분 만에 정상에 도착해가지고 짐을 풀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이게 이 정도로 준비해 올 산은 아니라서 좀 먹기가 좀 미안하네요. 하여 성준아, 이거 맞냐 이거? 이거 맞아?
아니, 누가.
<laughs> 이거 이쯤 되면 이게 지금 먹으러 온 건지 이게 산 경치를 보러 온 건지 이게 분간이 잘 안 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정상이니까 정상도 한잔 해야죠. 자, 이거 배 터지게 먹고 또 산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네 시간 오른 것도 아니고 사십 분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 먹자. 자, 짠. 아, 지금 하성주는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고양이들이 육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곡식도 잘 먹네요. 야, 야, 뭐해, 빨리 와. 그냥. 야, 찍지 말고 그냥 와. 즐기라고. 이런 데 왔으면 즐겨야지. 야, 성준아, 일로 와. 앉아. 빨리 와. 여기 앞에 낭떠러지야. 빨리 와. 밀어버리게. 너는 그게 문제야. 너무 애가 빡빡해. 즐겨야 된다고. 즐길 줄 아는 삶, 즐기는 인생, 그거 중요한 거다.
햇볕을 쬐고 있는 고양이 정말 부럽습니다. 평화로워 보이고요. 여유롭게 이렇게 어, 저렇게 선탠하고 낮잠 자고 여유 즐기는 이 고양이의 모습이 정말 부럽습니다. 제 삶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쟤는 안 부러워요. 야, 성준아, 성준아,
야, 저기 가서 막걸리 먹자.
저기 가자. 저기, 저기.
저기 가서 막걸리 먹자.
어, 저기 막걸리 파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막걸리 판다. 저기 가서 한잔 하자. 오케이? 어, 고고. 자, 여기 행운바위. 여기 딱 보니까 저기에 던, 돌을 던져서 돌이 올라가면 행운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돌 던져서 올린 거. 제가 행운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컷 컷. 자, 하성준, 하성준 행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도하세요. <laughs> 아, 여기는 악기봉 정상입니다. 해발 삼백육십 몇 미터냐?
팔이요.
삼백육십팔 미터. 악기봉이 왜 악기봉인 줄 아세요? 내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평소에 살아가면서 아구창 날리고 싶고 귀싸대기 한 대 때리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생각해 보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악기봉 아닌가. <laughs> 여기가 단풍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단풍은 없는데 가을산 치고 단풍 구경은 여기는 아닌 것 같고, 그 대신 경치가 기가 막히네요. 여기는 산 전체가 다 시야가 트여 있어요. 그래서 산행하는 재미가 있고, 그리고 어, 느낌이 뭐냐면 잘 꾸며진 정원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화담숲, 화담숲 그 뭐냐 곤지암에 있는 화담숲 느낌이 조금 있네요. 여기 삽살개 바위, 전체적으로 보면 어, 강아지 모양이긴 하네요. 이거죠, 이거. 전체적으로 귀, 머리, 귀, 머리, 꼬리, 몸. 네. 이렇게. 자, 여기 용바위입니다. 여기 찍고 이제 하산하면 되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용 안 같아요. 이거 뭐 돼지바위라고 해도 이거 뭐, 뭐, 뭐 다를 게 뭐야. 이게 어떻게 용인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냥 그냥 이런 거나 그냥 하나 올릴게요. 아? 용처럼 그냥 하늘 높이 그냥 솟구친다는 의미에서 하나 올릴게요. 용바위. 이렇게 우리가 지나온 저 산 능선이 이렇게 있고, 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저게 누군가요? Hey, hey brother. 자, 지금 여기는 병풍바위, 여기 병풍바위인데요. 이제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병풍바위, 병풍바위 정상에 서 있습니다. 여기 사실은 여기 올라오면 안 돼요. 위험해가지고 낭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올라왔는데 워낙 높은 곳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내려봐, 내려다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감수하고 올라왔네요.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안 돼요. 절대 이런 데는 위험해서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형, 너도 한번, 성준이 너도 여기 한번 올라와봐. 좋아. 어어어어! 장난? 자, 산, 산행을 끝, 끝마치고 다시 이제 원점에 회귀했습니다. 저희가, 아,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우리가 일곱 시에 산행을 시작했는데 지금 열두 시니까 한 다섯 시간 걸렸는데요. 여기는 세 시간이면 쉬엄쉬엄 해도 세 시간이면 어, 등반은 끝낼 것 같고요. 저희는 다섯 시간 왜 걸렸냐면 두 시간 동안 밥 먹고 놀고 뭐 영상 찍고 그러느냐고 두 시간 더 지체된 거고, 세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난이도는 중하, 중하니까요. 웬만한 분들 다 어, 왕복할 수 있을 것 충분합니다. 어렵지가 않고요. 그리고 경치는 이 아까도 말씀 누누이 드렸지만 좋습니다. 예. 산 그 해발 고도에 비해서 시야가 모든 그 등반 구간이 시야가 다 뚫려 있어서 경치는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정도? 예, 만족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예, 여기 한번 충남의 홍, 충남 홍성의 용봉산이거든요. 여기 용봉산 자연휴양림 찍고 오셔가지고 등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한번 와보세요.